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날이 바뀌어서 3월 9일 화요일 새벽이 됐습니다. 세월 정말 빠릅니다. 전원책입니다. 요즘 저는 이 유튜브 방송의 회의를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단 한 번도 구독을 요청하지 않는 것은 제 자존심이기도 합니다. 최근 얼마 되지 않은 구독자 수가 1000명 정도 줄면서 이 회의감을 짙어갑니다. 이 나라 자유주의와 민주주의, 더 나아가서 정치 발전에 별다른 도움도 되지 못하면서, 그리고 좋은 반응도 얻지 못하면서 굳이 이 정력과 비용을 들여가면서 이 방송을 계속해야 하는가 하는 회의감 말입니다. 그래도 마음을 다잡고 있습니다. 어떻든 할 수 있는 날까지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이 문재인 정부를 아마추어 포퓰리스트의 정부로 정의합니다. 문정부의 포퓰리즘은 다수의 빈자, 다수의 가난한 사람에게 기대는 정부입니다. 빈부는 상대적 개념이죠. 국가의 번영을 위한 포퓰리즘이 아니라 선거 승리만을 위한 포퓰리즘이라는 말입니다. 그들이 그동안 해온 일을 짚어보면 그건 아주 자명해집니다. 일자리 문제 하나만 볼까요? 적폐청산, 재벌개혁에 뒤이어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미명 아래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과 주 52시간제가 뒤따랐습니다. 이건 노동자를 위한 정책이 아니라 사실은요, 노동자의 10% 정규직 노조를 위한 정책이었습니다. 비정규직은 물론 저소득층 일자리는 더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 정규직 노동자는 환호했지만 그 결과는 또 참혹합니다. 기업 옥죄기가 계속되면서 30, 40대 제조업 일자리는 급속히 사라졌고 20, 30대 실업률도 치솟았습니다. 신규 채용이 없으니까요. 작년 말 청년 체감 실업률은 27.6%에 달했는데 그 통계에도 실업자로 잡히지 않는 니트족과 쉬었다고 응답한 이들을 포함하면 아마도 청년들 절반 가까이 원하는 일자리를 찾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권력이 기업 위에 군림하면서 작년 말 노동 3법과 경제규제 3법, 중대재해법 같은 기업을 옥죄는 법을 쏟아낸 뒤에 올해 사정은 더 딱합니다. 이 500대 대기업을 대상으로 올 상반기 신규 채용 계획을 조사하니 채용하지 않는다는 기업이 17.3%, 그리고 채용 계획을 수립하지 못한 기업은 46.3%였습니다. 이 500대 기업의 63.6%가 사실상 상반기에 채용 계획이 없는 것입니다. 참고로 작년에는 41.3%였습니다. 왜 대기업은 사람을 뽑지 않은 것일까요? 경기가 어려워진 이유가 가장 크겠죠. 그러나 근본적으로는 세계 최고의 노동 경직성 때문입니다.
한번 채용하면 해고가 불가능하니까 말입니다. 거기에다 작년 말 해고자인 노조 가입과 직원이 아닌 노조 관계자의 사업장 출입을 할 수 있도록 노조법을 개정한 것은 이를 더 악화시켰습니다. 문정부는 다들 아시다시피 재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 들었습니다. 이 노인 알바 일자리부터 공무원 늘리기 등 재정으로 할 수 있는 일은 겁없이 했습니다. 정말 겁없이 했습니다. 이 재정으로 일자리를 만들고 가계소득이 늘면 소비가 느는 선순환이 일어난다는 장밋빛 환상에 빠진 것이죠. 그게 환상이란 걸 알았을 때는 재난지원금을 마구 뿌려서 온 국가가, 온 국민이 재정 중독증에 걸린 뒤였습니다. 대신 그들은 선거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그 대가로 이제 GDP의 50% 국가 채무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가 무너졌을 때 650조 정도 되던 국가 채무가 삽시간에 치솟고 있는데 아마도 올해 말에는 1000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곧 대선 정국이 벌어지니 돈을 더 푸는 건 확실합니다. 문정부가 물러나는 내년에는 아마도 1100조를 넘을 터이니 문정부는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4개의 정부가 쌓은 빚만큼 단시간에 국가 채무를 쌓아 올린 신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누구는 이제 증세밖에 없다고 합니다. 증세로는 민주당에서 먼저 나왔죠. 병 주고 약 주는가요? 아니면 병을 주고 더 큰 병을 주는가요? 그들은 종부세, 양도세 폭탄에다가 이제 온갖 증세 아이디어를 짜내는 중입니다. 그건 국가가 더 빨리 망하는 길입니다. 가계부채가 GDP를 넘어선 상황에서 증세는 민간의 가처분 소득을 더욱 줄여서 경제 활력을 더 줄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무분별한 복지를 구조조정하고 재정을 줄이는 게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한 번 늘린 복지를 줄이는 건 서구에서도 무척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말하자면 문정부의 폭정은 다음 정부, 그 다음 정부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제 국민들은 지쳐갑니다. 이 문정부가 내세우던 것들은 모두 허언이 됐습니다. 일자리가 늘고 소득이 늘고 그리고 소득 격차가 줄었다는 말은 모두 거짓말이었습니다. K방역을 자랑했지만 백신은 효능을 의심받아 높은 사람들부터 꺼려하는 아스트라제네카뿐입니다. 문 대통령부터 백신 구경꾼이 되어 백신에 대한 불신만 키운 셈이 됐습니다. 그런데 그나마도 초도 물량 외엔 언제 들어올지 모릅니다. 이 화이자와 모더나는 아마도 2분기 말이 되어야 들어올 모양입니다. 그런데도 문 대통령은 11월 집단 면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102번째 백신 접종 국가가 어떻게 11월에 집단 면역을 이룬다는 말입니까? 외신은 국민 75% 백신 2회 접종을 집단 면역의 기준으로 볼 때 4월에 이스라엘을 필두로 올해 11개 나라가 집단 면역에 이른다고 분석했습니다. 이 미국과 영국은 물론 칠레, 헝가리, 세르비아, 아랍에미리트 등이 포함됩니다. 이 블룸버그 통신은 집단 면역이 늦는 경우에 4년이 걸린다고 예측했습니다. 우리는 도대체 언제까지 마스크를 해야 하고 거리두기를 해야 할까요? 이런 K방역의 실상에 국민적 분노가 일자 문정부는 느닷없이 K주사기를 대타로 내놨습니다. 문 대통령이 공장까지 찾아간 것인데 이 주사기를 이용하면 6인용 백신을 끝까지 짜내서 7명에게 주사할 수 있는 세계적인 발명품처럼 선전했습니다. 인터넷엔 치약이 없어 양치질 못하고 있는데 6인분 치약을 7인분으로 짜주는 도구를 만들었다고 자랑하는 꼴이라는 등 비아냥거리는 패러디가 넘쳐났습니다. 문정부는 심지어 이 경찰과 군대까지 동원한 백신 유통 모의 훈련까지 벌였습니다. 참 기가 막히는 훈련입니다. 백신 접종센터 대테러 훈련도 했습니다. 당장 어제부터 시작한 한미연합훈련은 김정은이 눈치를 보느라 이 야외 기동훈련은 생략하고 4년제 컴퓨터 시뮬레이션만, 그것도 축소한 시뮬레이션만 하면서 말입니다. 문정부는 왜 말만 번드르르 하면서 막상 해야 할 일은 손을 놓고 있었을까요? 지난 2년간 문정부는 검찰개혁에만 매달렸습니다. 코로나 사태에도 국정 동력을 추미애와 검찰의 갈등에 쏟아부은 꼴입니다. 그 검찰개혁은 누가 보더라도 권력 수사를 하는 검찰의 힘을 빼겠다는 것으로 최종적으로는 임기 뒤 안전을 보장받기 위한 술수로 보였습니다. 그렇지 않은가요? 결국 제 눈에 대들보를 몇 개씩 얹은 법무부 장관들이 조국, 추미애, 박범계가 문정부를 만든 1등 공신인 윤석열 쳐내기에 나섰지만 모두 실패했습니다. 결국에는 중대범죄수사청을 만들어 검찰청을 아예 공수청으로 바꾸어 버리겠다는 초선 강경파의 과잉 충성이 윤석열을 광야로 내몰았습니다. 중수청을 만들겠다는 것은 사실은 그런 목적이었죠. 사실 제정신이 바뀐 정권이라면 지금 검찰개혁을 하겠다는 명분으로 자신들의 안전보장이나 꾀할 때가 아닌 것입니다. 민심은 지금 폭발 직전입니다. 집값 폭등으로 내 집 마련 꿈도 사라진 판에 LH공사 직원들 땅 투기 사건이 터졌습니다. 이 사건은 조국 아들, 딸의 입시 비리 문제만큼 전형적인 불공정 사례입니다. 만약 코로나 사태가 없었다면 광화문이 이처럼 조용했을까요? 문정부의 무능이 문제가 아닙니다. 그 무능함에도 자신들은 무오류라는 뻔뻔함, 자신들이 추악함을 덮는 뻔뻔함이 국민을 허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땅 투기를 박근혜 정부까지 조사하겠다는 또 다른 뻔뻔함이 오늘 아까 뉴스에 나왔더군요. 추미애가 5일 유튜브 방송에서 얼마나 힘든지 당해보니 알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조국 온 가족이 장하다고 말했습니다. 조국 일가족의 범죄는 적어도 수사할 정도의 범죄가 아니라는 말인데, 그녀가 이런 잣대로 법무부 장관 자리에 앉아 수사지휘권을 행사하고 윤석열 총장을 징계하려고 했다니 기가 막힐 뿐입니다. 그 윤 총장은 그녀가 장관 시절 징계 죄목으로 적은 것처럼 정치적 운동을 한 게 아니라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린 바처럼 그녀가 정치적 인물로 키운 것입니다. 결국 윤석열은 사퇴한 이후에 차기 대선 후보 적합도 여론조사에서 압도적 1위에 올랐습니다. 한국사회여론연구소 KSOI가 지난 5일 했던 조사인데 윤석열 32.4%, 2위 이재명 24.1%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낙연 14.9%, 홍준표 7.6%, 그리고 정세균 2.6%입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는 5%가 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윤 전 총장은 1월 KSOI 조사에서는 14.6%였는데 사퇴 직후 무려 17.8%포인트가 급등한 겁니다. 국민의힘 지지층의 67.7% 그리고 보수층의 50.9%가 윤석열을 지지했습니다. 지역적으로는 서울 39.8%, 충청 37.5%, 그리고 대구 경북 35.3% 순입니다. 컨벤션 효과라고 넘기기에는 폭발적인 지지인데 이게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문정부와 제대로 싸울 줄 아는 사람이 이제 막 등장했다는 대중의 환호입니다. 그러나 아직 절반 가까운 대중은 끄떡도 하지 않습니다. 8일 발표한 리얼미터 3월 첫째 주 문 대통령의 국정수행평가는 긍정평가가 전주 대비 1.7%포인트 하락했지만 40.1%나 됐습니다. 40%가 아직도 넘고 있는 겁니다. 부정평가는 2.1%포인트 오른 55.7%입니다. 그런데 리얼미터는 문 대통령 지지율 하락에 지난 4일 윤 총장이 사퇴한 것보다 LH 직원이 땅 투기 의혹이 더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LH 땅 투기가 발생한 인천 경기 지역에서 부정평가가 5.3%포인트 오른 게 그런 분석 이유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LH공사 직원들이 대박을 쳤습니다. 돈 대박이 아니라 민심을 요동시키는 민심요동 대박입니다. 엄격히 말하면 LH 주도 공공주택 위반을 했던 변창흠이 대박을 친 겁니다. 그러자 합조단 장관들인 홍남기, 변창흠이 이틀 전에 부동산 관계 장관회의를 열고 사과를 하면서 무관용 원칙에 따른 처벌을 국민에게 약속했습니다.
선거를 코앞에 두고 이런 대형 사고가 터졌으니 또 다른 쇼를 벌였다고 할까요? KBS와 MBC는 정규 방송을 끊고 10여 분간 생중계를 했습니다. 홍 장관은 예의 우렁찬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깊은 마음으로 송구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깊은 마음이란 도대체 어떤 마음인가요? 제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표현입니다. 홍 장관은 범죄행위로 얻은 부당이익을 최대 5배 벌금으로 환수하겠다고 했는데 설사 그런 법률이 통과되더라도 무슨 재주로 소급 적용을 한다는 것입니까? 이 홍 장관은 그러면서도 LH 주도의 주택 공급 대책은 예정대로 추진하겠다고 했습니다. 고양이에게 생선가게를 계속 맡기겠다는 것이죠. 그런데 진짜 문제는 집값, 전세값이 폭등을 하자 뒤늦게 주택을 공급하겠다며 LH를 앞세워서 변창흠의 전공인 공공주도 주택 공급을 하겠다는 섣부른 좌파 정책을 내놓은 게 아닐까요? 언론 보도를 보면 토지 보상이 진행 중인 하남 교산 그리고 인천 계양 등 신도시 주민들 사이에선 사업 중단 요구가 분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도심의 공공주도 재건축 재개발 대상 지역도 반응이 살아나긴 마찬가지입니다. 무엇보다도 일이 터진 뒤 자신이 사장으로 있었던 LH 직원들의 범죄를 변창흠의 국토부가 셀프 조사한다는 게 눈 가리고 아웅한다는 격으로 신뢰를 잃은 주 원인입니다. 언론도 당장 검찰이 수사해야 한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거의 모든 신문 사설에 그렇게 나와 있더군요. 합조단은 땅 투기가 드러나면 국가수사본부가 수사한다고 하지만 결국 경찰 수사는 합조단이 넘기는 것만 수사하는 것으로 한계가 너무 명백합니다. 그런데다 합조단이 LH 직원들을 뒤져봐야 이미 드러난 사람들 외에는 나올 것이 없다는 말도 무성합니다. 땅 투기에는 귀신들인데 누가 자신이나 가족의 이름으로 땅을 사겠습니까? 당연히 차명이죠. 실제 그렇습니다. 대부분은 차명일 테니 차라리 3년 내에 소유권 변동 상황을 파악해서 전수조사를 하고 매입 자금을 따라가서 추적을 하면 투기 실체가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이 수사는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검찰이 노하우를 가지고 있습니다. 검찰은 1990년이죠. 이 노태우 정부 당시 분당, 일산 등 5개 신도시 지역 땅 투기 의혹을 조사해서 공직자 131명 등 모두 987명을 구속했습니다. 대사건이었죠. 윤석열 전 총장도 공적 정보를 도둑질해서 부동산 투기하는 것은 망국의 범죄라면서 적극적이고 대대적인 수사를 해야 할 사안이라고 했습니다.
퇴임 후에 첫 번째 던진 메시지더군요. 문정부 주택공급을 주도할 LH 직원들은 이제 투기 세력 취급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무슨 신도시 사업이 계획대로 되겠습니까? 그래서 검찰 수사로 불신부터 씻어내야 한다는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아무리 검찰이 미워도 말입니다. 어떻든 민주당은 지금 발등에 불이 붙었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윤 총장 사태에다 LH 땅 투기 초대형 악재가 둘이나 터졌으니 말입니다. 문 대통령은 3일 청와대 비서진과 그 가족들까지 전수조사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러자 이낙연 대표는 5일 당 윤리감찰단에 소속 의원과 보좌진, 지자체장과 지방의회 의원들에 대한 3기 신도시 토지거래 내역 전수조사를 지시했습니다. 사실 어제가 이낙연 대표 마지막 날이었죠. 이번 선거에 자신의 정치적 운명이 걸렸으니 정면 돌파의 기회를 보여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의원들과 지자체장이 실명거래를 할까요? 그게 아니라면 수사권이 없는 당 윤리감찰단이 무슨 재주로 실제 매수자를 찾아내겠습니까? 결국 맹탕조사라는 비난만 뒤집었을 겁니다. 게다가 만에 하나라도 의원들이나 지자체장의 땅 투기가 밝혀지면 엄청난 후폭풍이 몰아칠 테니 민주당으로서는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결국 10일 6시까지 자진신고를 해라. 숨기다가 걸리면 제명이라는 엄포가 나왔습니다. 호적을 파버리겠다는 것이죠. 그런데 언론 보도를 보면 벌써 한 시민단체는 경기 시흥시의회 민주당 모 의원이 가족을 동원해 3기 신도시 개발 예정지역인 시흥시 과림동의 임야를 매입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그 의원은 4일 탈당계를 제출했고 민주당은 이튿날 곧장 수리했다고 합니다. 탈당을 했으니 윤리감찰단 조사 대상도 아니게 됐습니다. 이틀 전엔 이낙연 대표가 변창흠을 불러 입조심하라고 홍군형을 냈는데 아마도 보궐선거가 끝나면 총리직에서 물러나 대선에 나설 게 분명한 정세균 총리도 8일 초강경 발언을 내놨습니다. 지금 판국에선 물불 가리지 않고 민심을 붙잡아야 하니 그도 다급해진 것입니다. 정 총리는 정부 서울청사 집무실에서 남구준 국가수사본부장을 불러 부동산 투기 특별수사단 운영 방안이란 걸 보고받은 뒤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LH 직원 공직자 투기는 국민 배신 행위이고 사생 결단의 각오로 파헤쳐 비리 행위자는 폐가망신시켜야 할 것이다.
걸리면 단두대에 올리겠다는 것이죠. 언론은 그가 패가망신이니 하는 원색적 언어로 질타하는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일이라고 썼습니다. 그만큼 앞뒤 잴 여유가 없어진 것입니다. 정 총리는 이날 남 본부장에게 정부합동특별수사본부를 설치하라고 지시했는데 합조단에 수사 권한이 없어 투기를 밝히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합수부에는 국세청, 금융위원회까지 참여하게 됐다는데 합조단, 합수부 이런 용어를 전두환 정부 시절 이후 정말 오래간만에 들어보는 것 같습니다. 어째 기분이 으스스하기도 하고 묘하기도 합니다. 총리실에서는 LH 전 직원들의 2천만 원 이상 자금 흐름에 대해서도 전수조사가 실시될 가능성이 높다는 말과 함께 강제수사를 받기 이전에 자발적 신고를 하는 게 자신들에게 더 나을 것이라는 말도 흘러나왔습니다. 어쨌든 정 총리는 이르면 오는 11일께 LH 직원들의 신도시 투기 의혹에 대한 1차 조사 결과를 직접 발표할 예정이라고 하니 지켜볼 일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문정부가 왜 이렇게 침울한 걸까요? 가장 근원적인 이유는 자신들이 민주적인 절차에 따라 내린 결정은 언제나 도덕적이고 선한 결정이라고 믿는 때문입니다. 민주주의는 민주적 절차에 따른 결정이라도 무조건 도덕적이고 그 반대편은 부도덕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문정부는 그게 아니라 자신들이 압도적 다수로 민주적 절차를 거쳐 내린 결정은 무조건 도덕적이어서 이에 반대하면 부도덕하고 그래서 친일파가 되거나 매국노가 된다는 것이죠. 한 말씀 드리자면 의회에서 다수는 그게 설령 압도적 다수라 하더라도 국민과 동의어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포퓰리스트들은 다수를 국민과 동일시합니다. 자신들을 국민과 동일시하는 것이죠. 누가 포퓰리스트인가? 이 책을 쓴 얀 베르너 밀러도 그 점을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